네, 안녕하세요. 미니시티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교환, DIY 교환 한 거 소개해 볼 건데요. 제가 어제는 이 뭐더라? 뭐지? 코스염세계. 맞아. 코스염세계님과 교환한 DIY를 이렇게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구운닭다리님하고 교환한 DIY를 소개해 볼 거예요. 구운닭다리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구운닭다리도 제 사촌이고요. 네. 이렇게 주셨습니다. DIY and 잡동사니 이렇게 해주셨고요. 미니시티에게 구운닭다리가 해주셨어요. 네, 해주셨고, 앞샷 두께가 요 정도. 요 정도. 뒷샷은 보여드리자면 이게 체크리스트인데 하나는 DIY, 하나는 잡동사니 체크리스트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요거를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한 번도 안 뜯어봤거든요. 너무 뜯기가 이렇게 좀 푸짐하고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 요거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리스트를 요것도 2부까지 찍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체크리스트가 두 개가 들었네요. 체크리스트가 두 개가 들었는데, 네, 체크리스트. 경화제 소량, 신기한 접착제 중량, 주제 소량, 오드락 본드 대량, 생모래 금색 중량, 생모래 파랑 소량, 생모래 보라 소량, 천점 중량, 홍색 천점 소량. 네, 많이 넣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풀점 대량, 클립 10개, 토핑 소량, 이쑤시개 4개, 줄색 종이 대량, 스크래치 페이퍼 노트. 네, 이렇게 해주셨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좀 시끄럽죠? 죄송합니다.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이거는 DIY 체크리스트 같은데요. 아닌가? 일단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요. 조금 이해해 주세요. 그냥 좀 과격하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 이거는 이거네요. 이게요. 이게 뭐냐면요. 이게 줄색 쪽인가? 아, scratch paper note. 여기 맨 마지막에 보시면 scratch paper note라고 있거든요. Scratch paper note. 이거 들어보니까 이거 이쑤시개 같은 걸로 긁으면 색깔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한데 되게 한번 제 이쑤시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오, 예쁘다. 네, 정말 예쁘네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이렇게 앞으로 할 때 세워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또 잘라서 작게 써도 될 것 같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거 예쁘네요. 잘 쓰도록 하겠고요. 이거를 또 뜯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게 들어있는데 <laughs> 네, 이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줄색 종이 같네요. 줄색 종이 맞나?
뜯기가 안에 지금 조금 당분간 좀 시끄러울 것 같아요. <laughs> 시끄러울 것 같아. 시끄러울 것 같은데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조금 이렇게 강아지 때문에 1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2부에서 이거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시티였습니다.